어쨌든 간에 지금 중요한 것은 사일오 선거예요. 두 달도 안 남은 그런 선거가 코앞에 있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황교안, 오후에는 홍준표, 김태호 이 두 사람의 공천 면접이 있다고 알려져 있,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자유한국당이, 황교안 당대표가, 김영호 공관위원장이 정말 이번 선거를 말아먹을 작정이 아니라고 하면, 최소한의 양심이 있다고 하면 아마도 저는 거의 확신을 합니다. 홍준표를 공천을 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확신을 하고 있어요. 선거를 말아먹을 생각이 아니면 줄 수밖에 없다. 지금 한 사람이 아쉬운 판에, 한 사람의 정말 지도자급 정치인이 아쉬운 이 판에 홍준표를 내치는 것은 정말 이거는 정말 당의 큰 손실이므로 자당의 정치인을 보호하는 차원, 그리고 이번 선거를 승리로 이끄는 차원에서 홍준표를 공천을 줄 것이다, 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왕에 이렇게 된 거, 어차피 지금 황교안 체제로 선거를 치르게 된 거, 황교안도 잘 되고 홍준표도 잘 되고 다 같이 잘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윈윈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는 이왕에 이렇게 된 거, 내일 이월 십, 이월 이십일이죠. 이월 이십일 내일 만약에 양산 공천이 확정이 된다, 홍준표가 양산의 공천이 확정이 된다고 하면은 오히려 홍준표 전 대표가 형이지 않습니까? 황교안보다 형이고 황교안보다 한참 정치 선배예요. 홍준표가 볼 때는 황교안 당대표는 까마득한 정치 후배고 자기보다 나이도 어린 동생이에요. 그런데 원래는 황교안 당대표가 당대표가 되, 되고 나서 전임 당대표인 홍준표를 좀 그래도 좀 대우를 해주는, 아, 전임 당대표 예방도 좀 하고 좀 찾아가서 조언도 좀 구하고 좀 이렇게 해서 같이 가는 모습을 저는 정말 기대를 했었는데 황교안 당대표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정말 안타깝고 아쉬운 부분입니다. 지금도 황교안 당대표가 먼저 홍준표를 찾아가서 같이 잘해봅시다, 도와달라, 같이 좀 윈윈합시다, 이렇게 가기를 전 계속해서 바래왔는데 정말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황교안 당대표의 스타일일 수도 있고, 황교안 당대표가 자기가 되게 굉장히 강하고 자기가 지금 당에서 최고 대빵이야 라고 생각을 해서인지 모르겠는데 참 이게 안 되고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이왕 어차피 이렇게 된 거, 거꾸로 홍준표 전 대표가 형이니까 나이도 더 많고 정치도 한참 선배니까 먼저 황교안 당대표를 찾아가서 같이 잘해보자, 먼저 손을 내미는 것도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황교안이 그렇게 하는 게 더 모양도 좋아요. 사실 현 당대표가 전 당대표를 먼저 찾아가갖고 아, 선배님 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을 텐데 뭐 그게 안 된다고 하면, 현실적으로 황교안 당대표 스타일이, 스타일상 그게 안 된다고 하면은 형으로서, 정치 선배로서 홍준표가 먼저 찾아가서 우리 잘해봅시다. 이번 선거 같이 한번 힘을 모아서 정말 똘똘 뭉쳐서 이번 선거를 한번 한 의석이라도, 한 의석수라도 더 챙겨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 이런 식의 제스처를 먼저 보내보는 게 어떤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황교안 당대표가 뭐 스타일일 수도 있으니까 정치 초보고 정치도 처음 하고 잘 몰라서 선배들을 무시하고 좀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좀 어리숙해서 정치를 처음 하다 보니까 잘 몰라서 그렇다고 보고 진심은 아닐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렇게 해서 홍 대표가 먼저 더 크게 생각해서 내가 그래, 내가 까마득한 정치 후배, 나보다 어린 이 친구를 내가 한번 보듬어 보겠다 하고 먼저 손을 내미는 것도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해야 이제라도, 이제라도 홍준표와 황교안이 같이 가는 모양이 나와야 우파에서도 좀 더 시너지가 나지 않겠습니까? 좀 그런 모양을 좀 제발 했으면 좋겠다 해서 황교안 당대표에게 그런 식으로 했으면 좋겠다 얘기를 많이 했는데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홍준표가 먼저 그럼 가시는 것도 방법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버디님, 황 대표가 가장 못하는 게 홍 전 대표와 손잡고 나라 살려야 황이 대선 후보 자격이 있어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게 사실 상식인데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이 다음에 황교안도 이제 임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황교안도 당대표에서 물러나겠죠? 그 다음에 누군가가 또 당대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 당대표가 전임 당대표들을 싹 다 무시해. 그리고 내가 왕이야. 지금 당장 내가 당대표니까 내가 왕이야. 이전 당대표들 다 몰라. 지금 내가 왕이야. 내가 짱이야. 이런 식으로 가면 이게 좀 모양이 좋습니까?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서 심지어는 다음 당대표가 야, 무슨 명분을 걸고서라도 황교안을 예를 들어서 출당시키거나 황교안을 끌어내려고 애를 쓴다. 다음 당대표가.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현 당대표니까. 그럼 그때는 지금 황빠들, 지금 무조건 미래통합당만 찬양하는 그 사람들은 그때도, 그때 또 당대표일 테니까 그때 당대표를 옹호하고 그때 당을 쉴드를 쳐야 되므로 황교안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것에 용인을 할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럼 안 된다. 당은 연속성을 지녀야 된다. 그래서 누군가가 새롭게 당대표가 되면은 그 당대표가, 그 당대표가 전임 당대표를 대우를 해주는 게 모양이 좋다.
이게 상식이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나라의 좀 정서에도 맞아요. 이 다음에, 다음에 누가 당대표가 될지 모르겠지만 황교안 이후에 누가 당대표가 되더라도 전임 당대표인 황교안에게 찾아가서 예방도 하고 뭐 전임 당대표한테 뭐 물어도 보고 조언도 구하고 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이 모양이 좋고 그렇게 해야지 이 당이 정말 똘똘 뭉쳐서 같이 갈 수 있는 것인데, 그런데 황교안은 이걸 안 한다. 제가 이걸 그렇게 하라고 했던 거예요. 제발 좀 그렇게 하시라. 황 대표님. 본인이 당대표인 거 오케이 좋아. 누가 아니래? 그건 아는데 이전에 당대표를 이렇게 무시하고 가서는 안 된다. 다음에 당대표도 똑같이 본인한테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앞으로는 부디 황교안도 이제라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만약에 황교안이 뭐 스타일상 나이 난 그렇게 못해. 나는 내가 짱이야. 난 내가 최고야. 이런 거를 못 버리겠다고 하면은 황교안 다음에 당대표라도 황교안 다음에 누가 당대표가 되더라도 그 분은 이전 당대표들을 선배로서 좀 기본적인 예우를 좀 해달라. 그래야 당이 똘똘 뭉쳐서 하나로 갈 수 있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 선생님, 동생 초보 나이가 육십 세를 <laughs> 훌쩍 넘은 사람이요. 못 배워서 그렇지요. 저는요, 저는 요즘 아부하는 우파 채널 타이틀만 봐도, 타이틀만 읽어도 빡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전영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무슨 지금 홍준표를 견제하는 거냐, 뭐 왜 홍준표를 쳐내려고 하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다. 좀 그러지 마시라. 그러지 말고 진짜 다 같이 갈 수 있는 길은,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거꾸로 생각해보세요. 다음에 황교안이 임기 끝나고 따, 다른 사람이 당대표가 됐어. 이때 이 당대표가 전임 당대표를 예우해 주는 게 아니라 이 당대표 밑에 전임 당대표들이 줄줄이 가서 전임 당대표 선배들이 당대표를 이 사람보다 먼저 한 사람들이 우르르 가갖고 이 당대표를 막 찬양하고, 아유 새로운 당대표님 최고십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돼요? 대통령도 똑같죠. 대통령도 지금 대통령이 전 대통령들을 좀, 좀 높이 해주고 현재 대통령이 전 대통령들을 선배로서 대우를 해주는 게 모양이 좋지. 대통령이 됐어. 대통령이 바뀌었어. 그럼 그때부터 전임 대통령들이 우르르 또 몰려와갖고 현 대통령에게 잘 보려고 아부 떨고, 이게 모양이 좋, 좋지 않, 않지 않습니까? 이거 현실적으로 좀 말이 안 된다, 이거는.
앞으로는 대한민국도, 대한민국도 좌파든 우파든 전임 대통령을 좀 예우를 해주고 전임 대통령을 좀 대우를 해주고 이런 모양으로 가고, 당도 특히 미래통합당도 다음에 다른 사람이 당대표가 되면 그 당대표는 전임 선배들, 본인의 선배로서 당대표를 했던 사람들을 내치려고 하거나 무시하거나 그러지 말고 선배로서 예우를 해주시라. 그래야 이 당이 연속성을 갖고 다 같이 같이 갈 수 있는 모양이 되는 것이다. 황교안이 당대표가 되자마자 전임 당대표들을 찾아가고 전임 선배들 찾아가서 그렇게 했다고 하면은 얼마나 모양이 좋아요. 어? 전 당대표들도 무시, 무시당하는 기분 안 들고, 그리고 새로운 당대표가 이렇게 찾아와서 이렇게 하고 뭔가 쓴소리를 하면은 전화를 해서 아, 전, 전 대표님, 선배님 하면서 어, 그래도 제 면도 있고 한데 언론에다가 본인의 에스엔에스에다가 저를 비판하지 마시고 좀 저한테 연락을 따로 주셔서 저한테 충고를 해주시면 제가 선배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랬으면 얼마나 좋아. 이게 정말 아름다운 모습 아닙니까? 정말 이렇게 해주시라. 제가 수차례 부탁을 드렸어요. 제발 좀 이렇게 해주시라. 당대표가 됐으면 전임 대표들 예우를 해주고, 혹시나 선배들이, 고문이 전임 당대표가 본인을 비판을 하면 따로 찾아가서 따로 연락을 드려서, 아유 선배님, 제가 하는 행동이 좀 마음에 안 드셨습니까? 앞으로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공개정, 공개된 곳에서 하기에는 저도 좀 당대표인데 그래도 제 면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한테 따로 문자를 남기시던가 전화를 주시면 제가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끝나는 거예요. 이러면 끝나는 거다. 그리고 언론에다가도 전임 당대표인 선배께서 당을 걱정하는 마음에 충고를 하신 거 제가 잘 경청하겠습니다. 이래버리면 그만인 거예요. 그런데 황 대표가 어떻게 했습니까? 내부 총질을 하지 마라. 어? 그냥 일개 당원의 말에 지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열받죠. 국민들 보기에도 웃기고. 그렇게 하지 마시라. 이제부터라도 다 같이 정말 사일오 총선 승리를 위해서 다 같이 똘똘 뭉쳐서 우리가 어떻든 간에 미래통합당이 잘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박터지게 공천싸움 이런 걸 하긴 하겠지만 이제부터라도 좀 잘해서 선거를 이길 수 있기를 정말 부탁을 드립니다. 내일 만약에 홍 대표가 공천이 되거나 뭐 내일이 될지 모레가 될지 모르겠어요. 뭐 근데 조만간에 뭐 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뭐 내일이 되면 좋고 내일 모레가 돼도 좋고 언제라도 홍준표 전 대표가 공천이 확정이 된다고 하면은 그때쯤에는 먼저 황교안 대표에게 찾아가서 우리 같이 잘해보자. 형으로서, 선배로서 이렇게 먼저 손을 내미는 것도 방법이다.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